아, 뭐지 진짜?
너 저번부터 왜 그래?
아, 몰라. 아, 피곤해서 그런가?
피곤하면 원래 그렇게 돼?
아, 그 산소 진짜 나가서 피라고 좀.
아, 뭘 잘했다고 승질이야.
아, 씨. 아이씨.
야, 빨리 받아.
아, 그냥 네가 좀 받아.
아, 기집애. 알았어, 알았어. 네, 네. 피곤하면 원래 그렇게 돼?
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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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러세요? 뭐? 오줌 타는 거 처음 봐? 어. 너한테 털어줘?
에?
너한테 털어줘? 털어줘? 어? 털어줘?
너 뭐 사내 테스트해? 아, 나 또라이 새끼 이거.
아씨. 어? 어, 이거 뭐야? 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, 저희 병원 처음 오셨어요?
아, 네네.
이것 좀 작성해 주세요.
아, 네네. 이거 근데 이거 크기도 적어야 돼요?
네, 적어주세요. 잠깐 체온 좀 잴게요. 바지 좀.
아, 네네. 근데 이게 무슨 크기? 어어어어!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, 체온 왜?
아니, 비뇨기과 처음 와보세요?
아니 이게 비뇨기과랑 무슨 상관?
체온 정상이고요. 6.9cm로 적으세요.
뭐가 6.9cm야? 내가 냉탕에 들어가도.
한대 소추 주제.
야! 야! 너 뭐라고 했어? 봤어 지금?
그거요. 굉장히 오만하신 거예요.
야, 뭐야? 일로 일로 일로.
기운이 없고
저희 병원 처음입니다.
운동을 안 해고 그런 건 아니거든.
쟤네 여기 보고 있어. 보고 있어. 아, 조용히 좀 해봐.
강, 병, 구, 님, 진료실로
아, 씨, 진짜.
6.9cm라고 적으세요.
들어오세요.
적으시라고요. 6.9cm요? 저기요. 잠깐만.
야, 지금, 지금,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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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.
와, 열받네.
어, 깜짝이야. 안 걸렸지?
강병구 씨?
어?
예. 앉아요.
아, 네. <clears throat>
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이게 오줌에서 이렇게 피가 좀 나오고 이게 살짝 따끔따끔 하더라고요.
예. 최근에 싹수를 해본 적이 있어요?
어, 어제?
여자친구하고요?
아니요, 그 여자친구는 아니고요. 파트너랑.
이 전립선염 같은데 한번 일어나 봐요. 바지 내리시고,
네네.
빤스까지 다 내리세요.
아, 이거 다요?
거기 앞에 책상 짚으시고, 이 엉거주춤하게 한번 서봐요. 앞에 보고.
아, 잠깐만요. 근데 이거 뭐 검사하는 거예요?
금방 끝나요. 앞에 봐요, 앞에.
어어어! <laughs> 아니, 잠깐만요. 저 그냥 안 할게요. 그 다음에 올게요, 다음에.
뭐 그러세요, 그럼. 핸드폰 떨어뜨리셨네.
제 거요?
저 밑에.
어디?
영차! 아프면 얘기를 해요. 아휴, 이 잔뜩 부었네, 이거.
야,
아유, 여기가 이거. 아이고.
와, 이거 들어오잖아요? 그 말을 못하는 건 당연한 거고 숨을 뱉을 수가 없어. 들숨밖에 안 돼, 들숨밖에. 아, 나는 그거 걔 내가 하고 싶어도 못. 아이, 그거 갑자기 이렇게.
예, 급성 전립선염이에요. 예.
아이, 진짜.
예, 약 받아 가시면 돼요. 예.
다 끝난 거예요?
예, 가보세요. 예. 왜요? 뭐, 할 말 있어요?
혹시 근데 이게 전립선염 걸리면 이게 좀 이렇게 물렁물렁 거릴 수도.
발기가 시원치가 않아요?
에? 저요? <clears throat> 아니, 그게 아니고.
왜요? 쑥스러워서 그래요? 그러지 말고 얘기해봐요.
근데 그게 왜 궁금해요?
대답하기 싫으면 관둬요. 예. 그럼 딴 걸 질문할게요. 이 강직도는 어떻게...
물었잖아. 그게 왜 궁금하냐고.
강병구 씨가 발기부전인가 해서요.
내가 발기부전인지 네가 어떻게 알아? 네가 봤어?
너 같은 새끼들이 되게 그러니까.
아이씨.
너 발기부전이지?
알려줘요? 내가 알려줘?
앉아 이 새끼야. 내 말이 맞지? 응? 여자를 보면 싹순을 하고 싶은데 몸은 말을 안 듣고. 응? 아, 왜 이래 왜?
알겠어.
예. 진정하세요.
발기부전 아닌데.
아니, 발기부전 아니에요. 예, 그래요. 예, 발기부전 아니에요. 이게 혹시 몰라서 그 비아그라를 한 3개 정도 드릴 테니까 문제 생기면 한번 드셔보세요. 예.
10개, 10개요.
그래, 10개 해요. 그래. 응.
감사합니다.
예. 예. 아휴, 이거 젊은 사람이 벌써 이거. 아휴.